여러분, 아까 몰카가 끊겼, 와! 정신 나간 젠장. 일단은 오늘 게스트를 모시러 갈 거예요. 어디로 게스트를 모시러 갈 거냐면, 오늘은 물속도 달리는 버블차를 하나 샀어요. 자, 제가 운전을 잘 못하는 거는 기분 탓, 기분 탓, 예. 기분 탓. 자, 오늘 게스트를 모시러 갈 겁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오늘의 게스트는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군요. 자, 오늘의 게스트님 나와주세요.
네.
여기에 있다고 들었는데? 안녕하세요, 게스트님. 안녕하세요, 이빨 괴물씨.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손이 떨렸어요.
예, 예. 괜찮은데. 아유. 근데, 님은 누구시오? 아빠 자기소개하면 돼.
저는 유수정 아빠라고.
아니, 그런 거 말고, 사탕이라고 해.
사탕이 아빠예요.
예, 예. 그런데 아빠가 왜 이렇게 작죠? 아, 나보다는 달걀급인데. <laughs> 젠장. 여기 아빠가 계시는데 이상하다. 아, 내가 잘못 찾아왔나? 아저씨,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요. <laughs> 일단은 아빠를 모시러 갑시다. 진짜 아빠는 여기 있던 게 아니고요. 실제 아빠는 제 비밀 공간에서 뭘 꾸주작 꾸주작 먹고 있을 거예요. 한번 가보시죠. 뉴스급인데. 와우! 한번 이동해 보시죠. 오늘 진짜 게스트는, 오늘은, 아우, 쉣! 아우, 쉣! 아우, 쉣! 아우, 쉣! 진짜 이거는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 어쩔 수 없이 내 폭주족, 폭주족, 폭주족 갑시다! <laughs> 폭주족! 룰루랄라. 자, 오늘은 진짜 아버님 모시러 갑니다.
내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laughs> 젠장. 일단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잠깐만. 얘네 집 내가 어디서 만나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남의 집에서. <clears throat> 폭주족 같은 짓은 안 하겠다. 한번 봅시다. 오늘은, 내 집 3보다는 내 집에서. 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겠지? 와, 예쁘다. 저희 집, 제가 업그레이드된 제 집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게스트 아버님은 목소리 자주 내셔야 해요. 예?
네.
네네네. 그러면은 목소리 체인지 좀 <laughs> 끝말잇기 도전할게요. 아주 작은 호텔에서 끝말잇기를 도전하겠습니다. 짜자자, 짜자자, 짜잔! 저는 편한 거에 앉고요.
아, 의자에서 뭐 하고 있나요? 사탕씨?
아, 저는요, 제 아버님이 여기 계시거든요. 투명화라서 여기 보시면은 투명화도 있는데, 아빠하고 같이 한번 끝말잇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아빠 뭐야?
나 주먹입니다.
나는 까위였습니다. 아빠 먼저 하십시오.
<laughs>
젠장. 아! <laughs> 따다다다 다다다다. 빨리.
아, 힘들어요. 이제 그만할래.
하나, 아니, 제발. 이 끝말잇기 진 사람만.
그러면 운을 띄워주세요.
오늘?
네. 뭐예요? 오늘의 끝말잇기 주제가 뭐예요?
아, 주제는요? 부엌에 있는 거요.
주전자요.
주전자, 그러면 그러니까 자는, 주전자?
주. 그러니까 주자를 먼저 해야죠.
끝말잇기 맞아?
네.
끝말잇기인데.
아, 그래요?
끝에 말인데.
그랬군요. 그러면 끝말잇기면은
주제가.
주전자니까 자자예요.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라니까요.
맞아요. 그럼 아빠 실패했어요. 사탕씨.
예, 저는 반말 쓰세요. 반말 쓰세요. 저하고 반말 써.
알았어.
반말 써, 반말 써. <laughs> 알았어, 기다려봐.
자, 주전자.
자면은, 젠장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자동차도 있고요.
아니, 이 주제는 부엌에 있는 거라니까?
자전거도 있고요. 그러니까 주전자,
그러니까 내가 그 다음 거를 모르겠어. 어쩌면 좋노?
주방.
아, 주방에 있었네. 아닌데.
아, 자자니까요.
자짜라니까.
아,
그러니까,
없어요? 주방에 있는 자자가 나오는 게 없나요?
주전자는 있긴 한데, 그런데 자자는 없는 것 같아.
아, 그러면은요, 다시 도마 할래, 도마.
도마하면은, 저도 모르겠고요.
마스크.
마스크?
네,
아, 그러면은 그냥 끝말잇기로 하죠. 뭐든 나와도 괜찮아.
알았어요.
예, 하나, 둘, 셋, 시작!
그러면 이제 칼이요.
칼? 그러면은, 칼이면 안 되잖아. 한 글자면 안 되지.
그래도 하세요, 그거.
칼국수. <laughs>
그래 되잖아요.
칼국수라니까? 빨리 말해요.
어, 수제비,
제비. 아, 수제비구나.
예, 비,
그러면은, 비닐.
비닐, 릴리리아.
오, 잘하는데? 역시 상상하지도 못한 상대야. <laughs> 젠장!
<laughs>
젠장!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등감, 부들부들, 부들부들.
왜 지진 났어요? 왜 그래요?
<laughs> 지진 않았어.
<laughs>
부들부들 하는 거야. 그러면은, 제 펫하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내 반려동물 연기하면 돼.
음.
알았지? 내 반려동물, 오케이? 내 반려동물 역할하면 돼.
영영영영 꽝꽝꽝꽝꽝.
아니, 그냥 사람 말로 하는 애.
고기요 고고고고고.
사람 말로, 사람 말로.
모르겠어요. 초등학생 말 나왔네요.
초등학생의 가방이 아빠야. 오케이?